어느덧 2020년 마지막 주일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한 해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살면서 별로 써본 적이 없었던 마스크가 생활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학교에 모이는 것도 어려운 일이 되었고 직장에 나가는 것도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익숙해진 비대면이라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당에 가는 것보다 배달해서 먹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친구들이나 동료들과 함께 즐겁게 대화하며 식사했던 일이 먼 과거처럼 느껴집니다. 언제쯤 편하게 모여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도 올해는 조금 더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초반에는 신천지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습니다. 수많은 목사님들께서 방송에 나가 신천지에 대해서 설명하셨고 간접적이긴 하지만 복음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전 국민적으로 신천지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게 되었으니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다행이라는 생각이 오래 가지는 못했습니다. 신천지에 이어서 교회가 지탄을 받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정치적인 사안에 코로나가 맞물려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원망을 들었습니다. 한두 교회가 문제가 된 적은 있었으나 이렇게 수많은 교회가, 거의 모든 교회가 전 국민에게 비난을 받았던 일은 전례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모여서 예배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온라인이라는 형식에 익숙했던 교회는 조금 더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교회는 굉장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무엇보다 예배에 대한 소중함을 가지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예배 드리지 못하니 정말로 가슴 아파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회가 적절하게 대처했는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잘 보여주었는지는 우리 각자가 돌아봐야 합니다. 남을 비판하기 전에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스스로 자신을 점검해야 합니다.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2020년은 정말 기억에 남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2021년은 코로나를 극복했다고 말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달 동안 코로나의 특수한 상황에서 교회다움을 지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요한계시록의 7교회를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이렇게 7교회는 시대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그 어려움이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어려움과 같은 맥락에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교회는 어려움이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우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 어느 나라, 어느 문화 속에 있더라도 교회는 어려움을 당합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시대와 나라 그리고 문화 속에는 죄가 주권적으로 활동하고 있고, 그에 비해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의 7교회가 처한 어려움은 다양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황제 숭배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로마는 다양한 도시와 나라 그리고 민족들을 다스리기 위해 그 나라의 문화나 종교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다만 황제도 함께 섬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각 나라는 자기의 문화와 정치와 경제와 종교를 보장받는 대신 황제 한 사람을 한 번 더 섬기는 일을 기꺼이 선택했던 것이죠. 모든 나라는 이런 로마의 통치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교회만큼은 끝끝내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순교당하기까지 했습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핍박으로 이어졌습니다. 로마는 그리스의 문화를 영향받아 수많은 신을 섬겼고, 우리가 살펴본 대로 각 도시마다 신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활동이 신과 같이 하는 활동이라고 생각될 만큼 신들의 도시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교회는 그 모든 신을 거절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한 것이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상업활동을 주관했던 길드에 가입되어야 활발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이 길드 활동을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길드 활동이란 결국 황제 숭배와 우상 숭배와 밀접한 관련이 있었던 것이고, 이 활동을 한다는 것은 황제 숭배, 우상 숭배를 적극적으로 하겠다는 의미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포기했던 것이죠. 이렇게 당시 교회들은 사회 전반적으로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예수를 믿기 때문에 생겨난 일이 아닙니다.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생겨난 것입니다. 차이점을 잘 기억하십시오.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생겨난 어려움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했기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자 주님으로 고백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 주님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퀴리오스라는 말입니다. 퀴리오스는 황제를 숭배할 때 주로 사용하던 말이었습니다. 황제는 나의 주인이시다. 황제는 나의 신이 되신다. 라고 할 때 그 주인과 신이라는 단어가 퀴리오스였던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오직 예수만이 나의 퀴리오스다. 오직 예수만이 나의 퀴리오스다 라고 고백을 했고 황제를 퀴리오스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반역자로 몰리게 되었으며 박해와 순교를 당했습니다. 우리가 익투스라고 불리는 물고기 문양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로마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비밀리에 믿음을 고백했던 상징인데 박해와 순교가 너무 심해서 이것을 피하면서 자기의 신분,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서 만든 모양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세상의 통치를 받지 않고 죄의 통치를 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통치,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문제가 일어날 때는 예수를 믿어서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언제 문제가 일어나느냐면 오직 예수만이 나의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내가 예수를 믿는 것에 대해서는 세상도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만이 나의 주인이시다라는 고백을 내 삶 가운데 실천해 나갈 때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삶의 주인 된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돈이 주인 될 때가 있고, 직장이 주인 될 때가 있고, 자존심이 주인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다면 그 모든 것을 꺾어버리고 아무 가치 없는 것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물론 하나님의 통치가 세상의 법이나 규칙, 세상의 삶을 무조건적으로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충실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로 살다 보니 가정에 충실하고 직장에 충실하고 이웃에게도 충실하고 나라에도 충실합니다. 죄로 파괴되고 왜곡된 이 세상을 원래대로 하나님의 통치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충실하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것은 이중적인 삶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를 이루어낸 삶이 되도록, 세상에서의 삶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 완성된 삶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중적인 삶, 세상에서의 삶과 하나님 나라의 삶을 동시에 살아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모든 것에 충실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다른 것에 충실할 수 없고 죄에 대해서도 충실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세상과 충돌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치, 경제, 문화, 과학, 철학 등 어떤 분야에서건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가 그러한 것처럼 핍박과 박해를 받기도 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도 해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로서의 필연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싸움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는 사단의 통치와 대척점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드린 대로 세상의 삶을 모두 부정한다는 것이 아니라 충실합니다. 충실한데 다른 가치로 충실하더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세상과 우리는 다른 가치를 추구합니다. 세상이 우리의 가치를 이해하지 못하니 충돌과 핍박과 박해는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 다른 가치이기 때문에 분리된 삶을 살아가더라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4장 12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불시험이 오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즐거워하라고 합니다. 고난이 무슨 좋은 일이라고 즐거워하기까지 해야 합니까? 억지라고 생각되진 않으십니까? 고난을 당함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증거이며 하나님께 받을 칭찬의 이유가 됩니다. 그 이유가 날마다 쌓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쁘고 즐겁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헌데 모든 고난이 칭찬을 받을 만한 것은 아닙니다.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 것은 죄에 대한 결과일 뿐이고 벌로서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받는다면, 하나님의 통치를 이 세상에서 구현하면서 살다가 고난을 받는다면 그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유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배의 문제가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한쪽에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이 너무 속상하고 너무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또 다른 쪽에서는 교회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냐면서 온라인에서도 각 가정에서도 충분히 예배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 그렇게 사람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예배의 방법을 바꾸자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로 교회 안팎에서 심각한 충돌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왜 이런 충돌이 일어났을까요? 예배를 막고 방해하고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공격일까요? 물론 그 깊은 곳에는 그러한 의도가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렇게 단순하게 볼 문제만은 아닙니다. 쉬운 문제일 수 있지만 그렇다고 너무 한쪽으로 몰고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가치의 판단 문제입니다. 가치 판단에 관한 문제인 것입니다. 어디에다 가치를 두고 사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세상의 통치를 받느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느냐의 차이고, 죄의 통치를 받느냐 예수님의 통치를 받느냐의 차이이며, 순간의 통치를 받느냐 영원의 통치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못하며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문제가 제일 중요합니다. 사람들 중에는 피할 수 없는 일에 진지한 각오를 다져야 할 순간이 오면 내 목숨을 건다, 내 생명을 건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사람들이 말하기를 돈보다 중요한 것이 건강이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라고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생명이라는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나오는 모습들이죠. 코로나라는 것은 생명을 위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가 예배드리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생명마저도 위협하는 순간에 예배드리는 것이 납득되지 않는 것이죠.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저렇게까지 모여서 예배드려야 하는가? 어처구니 없다는 식으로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교회는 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으니 살아가는데 생명보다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으로 예배를 지킵니다. 코로나가 문제로 여겨지겠습니까? 생명보다 중요한 가치가 있는데 생명을 위협한들 그것보다 중요한 가치 때문에 흔들리겠습니까? 오히려 예배를 멈추라고 말하는 세상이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할 것입니다. 그 가치를 모르니 저렇게 말한다고 답답하게 여기는 것이죠. 또 온라인 예배에 대한 찬반이 격렬했던 것도 가치 판단의 문제입니다. 조금 단순화시켜서 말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자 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 흩어져서 예배하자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같은 믿음 안에서도 상황에 따라 다른 주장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지금 어떤 문제가 옳으냐 그르냐 이런 옳고 그름을 따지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은 가치 판단의 문제로 세상과 우리는 같은 공간, 같은 시간 속에 살고 있지만 또 같은 문화를 배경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어울려 살아가기도 하지만 필연적으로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죠. 차이가 나기 때문에 충돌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요즘과 같은 때가 가치의 차이로 충돌이 심하게 일어나는 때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이런 충돌이 충분히 느껴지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꼭 물리적인 폭력과 제재가 아닐지라도 뉴스를 통해서 들리는 여러 비판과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충돌을 경험합니다. 날카로운 말과 차가운 냉대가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팝니다. 바닥으로 떨어진 교회에 대한 신뢰가 우리의 현실을 말해줍니다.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믿는 자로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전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을 굳이 신경 쓰지 않는 정도였다면 지금은 교회 다니는 사람을 싫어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말로 어렵습니다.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가 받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오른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아멘. 보신 2절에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라고 되어 있는데 헬라어 원문에서는 이 순서, 문장 순서, 단어의 순서가 조금은 다릅니다. 원어에 어울리도록 고쳐본다면 이렇습니다. 내가 안다. 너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어디에 강조점이 있을까요? 내가 안다. 안다는 것에 강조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방금 읽은 요한계시록 2장 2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일곱 교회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일곱 교회에게 모두 말씀하시는 예수님께서 항상 내가 안다 너의 행위를, 내가 안다 너의 순교를, 내가 안다 너의 어려움을, 내가 안다 네가 사는 곳을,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셨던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안다라는 말의 헬라어 원어는 오이다라는 것인데 아는 것과 함께 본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봐서 경험해서 그렇게 아는 것이죠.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직접 보고 계시며 알고 계십니다. 그들의 형편과 어려움을 알고 계시고 어떤 일을 당했는지 보고 계셨습니다. 처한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어떤 취급을 받는지도 알고 계십니다. 잘하는 것과 못하는 것 모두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작은 부분도 놓치지 않고 기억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이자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사랑하시는 교회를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에게 그러셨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도 그러한 것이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교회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께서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너희가 한 해 동안 어떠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지 알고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한 해 동안 참 복잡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사느라 더욱 힘겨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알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어떤 믿음이었는지 보셨습니다. 직장에서 어떤 믿음이 있는지 보셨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또 어떠했는지 보셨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얼마나 알고 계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보고 계시며 알고 계셨는데 여러분은 또 얼마나 부끄럽지 않았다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까? 한 해를 정리하면서 예수님께서 보고 계셨을 여러분의 삶을 스스로 돌아볼 때 곱씹어 생각해 볼 만한 가치 하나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또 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서 4장 12절부터 16절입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한 해 동안 어떤 일을 했어도 어떤 믿음으로 살아왔어도 몸을 불사를 정도로 열정을 냈더라도 그 일이 스스로에게 자랑스럽고 남들 보기에도 칭찬과 격려를 받았던 엄청난 일이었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사랑은 사람 사이에 흐르는 어떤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일서 말씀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일하심을 종합한 것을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보이지 않는다면, 1년 동안의 삶에 내 믿음 생활에 이러한 것들이 보이지 않았다면 헛된 곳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2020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십자가가 있었던 삶이었습니까? 코로나 속에서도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자 했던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사람들에게 나누고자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개인의 고집과 오만함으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자 했던 여러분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배를 지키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나태함과 믿음 없음을 감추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까? 이것은 예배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삶에 비춰봐야 할 가치입니다. 한 해 동안 정말 잘하셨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아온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곁에 계신 가족에게 서로 축복하십시오. 잘하셨다 말씀해 주시고 사랑한다고 해 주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혼자만 하고 있는 건 아니겠죠?
여러분, 2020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 남았다고 해서 소홀히 여겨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단 하루라도 우리 주님께서 보고 계시며 기억하십니다. 내가 안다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며 알고 계심을 우리도 안다면 남은 2020년 더 뜻깊이 가치 있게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2021년을 소망으로 맞이합시다. 2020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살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합니다.